이천이십육 현대 투싼 ampersand 대한민국 쌀 기술과 전통의 완벽한 조화, 쉬프트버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두 가지가 있다면 바로 쌀과 현대차입니다. 쌀은 우리의 밥상과 문화를 지켜온 전통이며 현대차는 대한민국 기술의 최전선을 이끌어가는 브랜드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천이십육 년 형 현대 투싼과 한국의 쌀이 어떻게 서로 닮아 있는지, 그리고 그 매력은 무엇인지 쉬프트버스에서 전해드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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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 투싼 이천이십육 세련됨의 정점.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은 그야말로 혁신이라는 단어에 걸맞은 변화로 돌아왔습니다. 오 세대 부분 변경 모델로 기존보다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에스유브이입니다. 외관은 한층 날렵해졌습니다. 새로운 parametric dual 그릴과 연결형 엘이디 디알엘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차량 전체의 역동성을 더합니다. 측면은 쿠페형 SUV 위 감성을 품었고 후면부는 수평형 리어 램프와 입체감 있는 범퍼로 안정감을 줍니다. 하지만 진짜 매력은 실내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 그리고 floating center console은 마치 프리미엄 전기차를 연상케 하죠. 운전자의 손끝과 눈길이 닿는 모든 곳에서 고급감이 느껴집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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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숙하고 강력한 주행 성능. 이천이십육 투싼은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powertrain을 갖췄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고 출력 백팔십 마력의 연비는 복합 기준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이상으로 효율성과 성능의 완벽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서스펜션 개선으로 코너링 시 안정감은 물론 고속에서도 차체 흔들림이 적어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그리고 정숙성은 놀라울 정도로 향상됐습니다. 방음재 강화와 powertrain 튜닝으로 실내는 고요하고 쾌적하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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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첨단 안전 및 편의 기능. 이천이십육 투싼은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됐습니다. 차세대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이까지 반자율 주행 수준의 기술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앱을 통한 디지털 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 기능 등은 투싼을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이동하는 스마트 디바이스로 만들어줍니다. 왜 쌀과 투싼을 함께 이야기하는가? 쌀은 한국인의 정체성입니다. 매 끼니 우리의 중심에 있으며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지탱해왔죠. 반면 투싼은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집약된 결과물입니다. 세대를 거듭하며 글로벌 무대에서 인정받고 세계인의 선택을 받는 에스유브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은 진화 속의 전통입니다. 쌀도 이제 단순한 곡물이 아닙니다. 다양한 품종 개발, 친환경 재배, 스마트 농법으로 진화하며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투싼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패밀리 에스유브이였지만 지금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성장하며 시대의 흐름에 맞춰 변화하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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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 투싼이 보여주는 대한민국의 오늘. 현대 투싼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기술과 디자인, 안전과 감성, 그리고 환경을 생각하는 균형 잡힌 철학이 담긴 결과물입니다. 마치 한 톨의 쌀처럼 보이는 것보다 훨씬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죠. 한국 쌀은 품질로 세계를 놀라게 하고 투싼은 품격으로 글로벌 시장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밥처럼 투싼은 매일의 삶에서 편안함과 신뢰를 주는 존재입니다. 마무리. 우리의 자부심, 우리의 선택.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은 한마디로 일상의 프리미엄입니다. 한국 쌀이 그랬듯이 묵묵히 우리의 삶을 지탱하면서도 그 속엔 놀라운 기술과 정성이 담겨있죠. 오늘 이 순간에도 한국의 논밭에선 정성껏 쌀이 자라고 현대차 연구소에선 더 나은 투싼을 위한 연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쉬프트 버스는 바로 그런 대한민국의 오늘과 내일을 전합니다. 이천이십육 투싼, 그리고 한국 쌀. 이 둘은 단지 상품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얼굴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둘을 다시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쉬프트 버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대한민국의 이야기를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